대장이 오래 먹어. 나와, come on. Come on, come on. 엄지손가락 세워. 성민아. 야, come on. Come on, come on. Come on. Welcome. Welcome. 나와. 야, 나와봐. 나와봐. 걸어간다. 간다. 집 빼. 집 빼라. 우리 집 빼. 니네들 세상 걸어간다. <laughs> 나와. 내가 꼭 가야 돼. 안 와? 내가 들어간다. 내가 들어간다. 나와. 나와.
이쪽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.
자, 카메라. Ready, go! 캣! 짠! 자, 나는 지성민! 짜자자자자.
<laughs> 무슨 명이야?
<laughs> 나는 지성민! 짜자자자! 우와, 우와, 우와.
랩.
자, 나는 지성민.
랩합시다. 힙합.
자, 자, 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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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지휘를 하시나요?
자, 서봐. 섰다, 섰다, 비양비. 섰다, 섰다. 궁둥이가 이건 뭐야?
어, 입에 뭐 나왔어. 뭐요? 너무 흔들지 마, 엄마.
나와, 니네들. 나와, 주먹. 우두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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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둑.